산다는 건 다 그런 거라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늘도 한 장 걸치셨나요? 뜻대로 되는 일 없어 한숨이 나도 슬퍼 마세요. 어느 구름 속에 비가 들었는지 누가 알아. 살다 보면 나에게도 좋은 날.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평범하고 편안한 속이 깊은 이 남자, 사람 냄새가 풍겨서 좋아요. 성실하고 진실한 믿음직한 내 남자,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오늘보다 내일을 약속하고 싶어요. 꿈과 희망이 있어서 좋아요. 평생토록 나만을 지켜준다 말아요. 당신을 영원히 사랑해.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네, 스마트 테니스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물론 이 기계가 엘리트 선수들한테도 유용하겠지만 저희 같은 이 비기너들한테는 무엇보다도 연습할 시간보다 공 줍는 시간이 너무 많이 들려서 힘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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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근데 제가 오늘 딱 해보니까 공 줍는 시간이 최소화돼서 운동을 더욱더 이렇게 집중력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6대 빵으로 이겼거든요.
네.
그때 테니스 라켓 처음 잡아봤잖아요.
네.
근데 오늘 와서 해보니까 이게 할수록 재밌네.
그렇죠.
그래서 이 집중력이 굉장히 늘어나요.
오.
오늘 6대 1로 이겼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알고 있는 테니스는 상대방이 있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스마트 테니스 같은 경우는 혼자서 연습을 한다거나 혼자서 운동을 하더라도 너무나 즐거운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테니스를 라켓을 들고 칠 때요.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너무 몸치였습니다. 근데 코치를 몇 번 받고 실력이 향상되는.
테니스 처음이거든요.
네네.
이건 뭐 초보도 다 할 수 있겠네.
네.
그리고 초보 탈출 금방 할 수 있고 이거 해보니까 단기간에 뭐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최고입니다.
요즘 이렇게 부부끼리도 같이 칠 수 있고 혼자서도 칠 수 있고 같이 운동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럼 부부끼리 열심히 한번 화이팅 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laughs>